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전통시장에서 많이 먹었던 추억의 간식, 이 고구마를 이용해서 맛탕을 해보려고 합니다. 삶은 고구마 먹기 질릴 때 이 고구마 맛탕 해 드시면 정말 맛있어 갖고 인기 폭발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식용유를 이용해서 이 고구마 튀기고 남은 식용유 활용법이 마지막에 있으니까요. 채널 고정하시고 쭉 한번 지켜보시면은 아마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리고 중국식 바스가 아닌 한국식 고구마 맛탕 만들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백 밀리리터 컵에 식용유 한 컵 반 사용합니다. 식용유를 이렇게 약불로 가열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고구마 한 개를 바로 손질합니다. 이백이십 그램입니다. 끝에 살짝 잘라내고요. 그리고 고구마는 잽싸게 해야 됩니다. 지금 가열하고 있으니까 금방 갈변 현상이 일어나니까요. 칼로 살짝 깎아냅니다. 순식간에 갈변돼 보거든요. 이걸 옆으로 자르려면 손 다치고 위험하니까요. 바로 고구마를 반으로 이렇게 자른 다음에요. 또 이렇게 반으로 썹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썰어줍니다. 바로 고구마를 넣어줍니다. 기름 튀니까 천천히 넣어주세요. 이 고구마는 너무 센 불로 튀기면 안 되거든요. 너무 약불로 튀기더라도 식용유가 배어 들어가고 맛이 덜하거든요. 그래서 한 백육십 도에서 백칠십 도 사이가 알맞더라고요. 이거 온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적당한 온도로 튀겨주세요. 맛탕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 두 스푼 사용하고요. 설탕은 한 스푼만 사용합니다. 올리고당 두 스푼. 올리고당하고 설탕이 들어가면 촉촉하면서 바삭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설탕을 녹인 다음에요. 여기다 레드와인 한 스푼 사용합니다. 레드와인이 들어가면은요, 식용유 냄새가 전혀 안 나거든요. 이따 맛탕 해보면은요, 보통 맛탕에 이제 식용유 냄새가 많이 나서 금방 질리거든요. 이렇게 저으면서 이제 끓여주면 됩니다. 자, 그동안 고구마가 잘 튀겨지고 있습니다.
올리고당, 설탕, 와인이 이렇게 끓고 있잖아요. 너무 센 불로 하면 안 됩니다. 중불로 해줘야 되거든요. 너무 센 불로 하면 금방 붙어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중불로 끈적끈적 할 동안까지 천천히 졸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저으면서 고구마도 잘 튀겨지고 있는가를 확인해 주세요. 거의 조금만 한 이 분만 하면은 잘 될 것 같습니다. 맛탕 소스가 맛있게 쫄고 있습니다. 이때 이제 불을 낮춰주세요. 이것이 최고의 맛탕 소스 아닙니까? 이렇게 이제 끓고 있을 때 고구마가 노릇노릇했죠? 이때 이제 하나씩 집어갖고 바로 넣어줍니다. 이래갖고 이제 섞어주면 됩니다. 불을 끄고 섞어주세요. 이 식용유는 조금 이따 고추기름 만들 거니까요. 맛탕 다 해놓고 제가 이 식용유 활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계속 저어줘야지 달라붙지 않고 좋거든요. 여기에 올리고당을 안 넣고 설탕만 했을 경우에는 서로 달라붙어 갖고 식어보면 절대 띄어지지가 않습니다. 올리고당하고 와인, 물 이렇게 넣어야지 보면은요 절대 달라붙지 않거든요. 예, 거의 달라붙지 않아요. 설탕만 있으면 완전히 달라붙어 버려요. 띄어서 먹지는 못할 정도입니다. 이렇게 저으면서 딱 한 김 식힌 다음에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접시에 담았으니까요. 흑임자를 뿌려 보겠습니다. 대파 파란 잎만 세 가닥 사용합니다. 이렇게 뚜벅뚜벅 썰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남은 기름 지금 다시 살짝 데피고 있거든요. 대파 한 가닥을 넣어 보세요. 이렇게 끓고 있으면은 바로 대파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기름에 넣어서 대파를 튀겨주면은 파기름이 나와서 고추기름이 훨씬 더 맛있어지거든요. 이렇게 대파를 한 이 분 정도만 튀겨주세요. 이렇게 대파가 튀겨졌으면은 불을 끄고요. 하나하나 건지면 됩니다. 기름 빼내면서요. 이렇게 한 다음에요. 이제 이 기름 한 김만 식혀주면 됩니다. 한 일 분만 식힌 다음에 고춧가루만 부으면은 고추기름이 되는 겁니다. 일 분 지났을 때 고춧가루 이백 밀리리터 한 컵 바로 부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국자로 한번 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맛있는 고추기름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걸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어묵볶음, 쭈꾸미볶음, 오징어볶음, 닭발볶음 다 가능하거든요. 기가 막히거든요. 특히 어묵볶음에 들어가면 진짜 난리 나볼 겁니다. 이렇게 꼭 고추기름 활용해서 한번 사용해 보세요. 완전히 식힌 다음에 그릇에 담아주세요. 드디어 달콤 고소한 고구마 맛탕이 완성되었습니다.
빛깔 좋아 불죠. 이것이 이제 한국식 고구마 맛탕 아닙니까? 고구마는 항산화 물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갖고 몸에 진짜 진짜 좋거든요. 특히 변비 있으신 분들이 자주 드시면은 변비가 싹 사라져 볼 겁니다. 오늘은 이 고구마 맛탕과 남은 식용유 활용해서 고추기름 만들어 봤는데요. 마음에 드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전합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